Hi hi. 이번에 알려드릴 스, 어, 스킬 트리는 세이버입니다. 아마 한번 올라갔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조금 많은 게 많진 않지만 몇 가지가 달라져서 어, 제가 쓰는 둔기 세이버 스킬 트리를 다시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찍어보죠. Mastery 오십, 십, 십오. 메인 직업 공통이죠. 일단 여기까지 찍어보고 이제 남는 스킬을 여기다가 배분을 할지 그 다음에 고민하셔도 됩니다. 특수, 전직업 공통, 인피 뭐 이제는 찍어야죠. 일단 스턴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 여기 대시를 매운 대시나 아니면 뭐 다른 스킬 아니면 각성까지 쓰면은 후디를 갖다가 이렇게 씹을 수가 있어졌기 때문에 원래는 저 후딜 때문에 안 쓰는 걸 이제는 후디를 씹을 수 있어서 쓰는 스킬이죠. 어, 나머지 스킬들 취향인 스킬이 정말 많아요. 스턴기. 근데 뭐 저는 요거 딜이 애매해서 안 쓰고 스턴기는 인피로 충분합니다. 그다음에 해머 타입은 요거 메모리, memorial이 있으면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없어요. 안 쓸래요. 그다음에 카운터 샷. 이게 첫 딱 이제 방패를 드는 모션이 있어. 이때 영 점 오 초 정도 immune 있고 그 다음에 경직 탈출기예요. 그래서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쉴드 차지, 경직 탈출 면역기입니다. 아주 좋아요. 쉴드 부메랑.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파워 그라인드가 제일 세다고 알고 계시는데 쉴드 부메랑이 조금 더 세요. 아주 조금. 네, 갓버스트. 저는 요거 memorial이 있기 때문에 삼 초 속박이에요. 그래서 씁니다. 그 다음에 파워 그라인드. 뭐 말 안 해도 되, 말 안 해도 되겠죠? 그냥 주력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보조 스킬로 넘어갑니다. 스탯 강화 다 찍어주시고 명중률 필요하면 찍어주세요. 저는 필요 없어요. 이속 사실상 마스터 스킬이죠. 그 다음에 쇼크 스턴 둔기라면 찍어주시고 한손검이 요걸 찍으시겠죠. 도발 마스터, 도발 관련된 패시브 마스터, 그 다음에 퍼펙트 쉴드 뭐 필요한 만큼만 찍어주시는데 저같이 이제 util 우선인 사람은 무조건 마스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초감각, 뭐 둔기 유저분들이면 우선순위가 낮다고들 해. 근데 외침 조금이라도 더 자주 쓰려고 저는 마스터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파워 그라인드보다 저는 쉴드 부메랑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돌리다가도 끊어서 요거랑 뭐 각성기 이런 거를 쓸래요. 뭐 각성은 쿨 타임 요게 안 되겠지만 전 돌리다가도 끊어서 쉴드 부메랑을 쓰는 사람이라서 초감각을 씁니다. 그 다음에 신의 방패, 여기까지는 필수. 방어력 삼 찍어주는 거, 뭐 여기보다 더 찍는 거의 효율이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해봤거든요. 이거 일 포인트당 최소 최대 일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뭐 거기까지 찍으면 찍으셔도 되기는 합니다만 쓰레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삼만 찍어주는 거예요. 방어력 비례 고정 데미지가 있는 거를 가정해도 그닥 뭐 피통퍼 요것도 필요한 만큼 찍어주시되 아까 말했다시피 저같이 util 위주인 사람들은 마스터를 합니다. 댐감퍼 고민의 여지가 없죠. 당연히 마스터합니다. 무공 퍼센트에 뭐 플러스 알파 당연히 찍어줍니다. 최소 최대 일 퍼 일단은 선행. 다음에 어, 크뎀 육 퍼 그냥 마스터하는 거죠. 관통 필요한 만큼 찍어주세요. 저는 안 찍어도 구십팔이고 다 찍어도 구십팔이에요. 안 찍을 겁니다. 다음에 최대 데미지 이 퍼 일단은 선행. 다음에 크뎀 삼 퍼 고민의 여지가 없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킬 포인트 이당 크뎀 사 퍼 그렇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 일당 크뎀 이 퍼 일단은 선행입니다. 스킬 포인트가 무려 삼십팔 포인트가 남았어요. 그러면 중요한 거 먼저 찍겠죠. 그러면 크왁 저 같은 경우 육만 찍어주면은 충분하더라고요. 이제 필요하시면 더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크뎀 이 퍼가 가장 우선순위에 있고, 그 다음에 최댐 이 퍼가 되겠고, 그 다음에 최소 최대 일 퍼가 되겠죠. 그래서 최댐 이 퍼를 먼저 마스터를 해주시고 남는 스포 최소 최대 일 퍼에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특성 명중 공통, 세이버는 방어력, 세이버는 고정 데미지 퍼센트. 어차피 요거 찍어도 구십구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나온다고 해도 손해예요. 세이버는 고뎀 효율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이니까. 그 다음에 뭐 가운데 있는 거는 고민의 여지가 없고, 그 다음에 세이버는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무공퍼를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최소 최대나 크뎀이냐 뭐 T창을 보고 비율, 비례식에 넣어서 계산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대부분의 직업은 뭐 예외는 몇 개 있진 않지만 세이버는 예외 직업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크뎀에 찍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몬추뎀, 무공퍼 이렇게 찍으면 특성까지 끝납니다.